네, 그래서 자꾸, 예, 바빠서 끊겨요. 예, 이해를 해주시고, 그래서 뭐 먹방도 많고, 예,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뭐 다 그냥 우스개로 보면은 재밌긴 한데 조금 생산적으로 하면서, 예, 뭐 재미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일 해봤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예를 들면 놀려고 하면 솔직히 시간 때우는 그런 거 말고 보고, 예를 들면은 하다못해 놀 거면은 진짜 이렇게 뭐 이렇게 남자친구 여자친구 매칭이라도 해드리고, 예, 이 안에서라도, 아니면 뭐 같이 뭐 협업으로 뭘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던가, 뭐 저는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웃고 뭐 떠드는 방송도 좋긴 한데, 웃고 떠들더라도 약간 뭔가 좀 생산이 될 법한 일들, 예, 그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조금 이제, 그런 쪽으로 많이 아이디어 있으면 주시고요. 네. 뭐 오늘은 그래도 오늘 찍은 거 많이 찍었는데 중간중간 자꾸 제가 연락이 오는 바람에 좀 매끄럽지 못해가지고 조금 그런 거는 죄송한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런 게 또 리얼의 재미죠. 예. 제가 뭐 아프리카 이런 거를로 하고 싶진 않고요. 예, 하여튼 잘 들어주시고 재밌게 들어주셔서 고맙고, 예, 숨어 계신 그 지금 35분이시던데 또 한 번도 안 남기신 분들 글 남겨주시고, 아까 점심 먹으면서 제가 보니까 그 트래블 인플루언서 그분도 하여튼 글 저번에 남겨주셨었는데 고맙고요. 또 댓글 남겨주셔서 제가 점심 먹다가 잠깐, 예, 남겼는데 고맙고, 앞으로도 뭐 어떠한 내용도 좋고 꼭 뭐 무역일 아니어도 좋잖아요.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 계시다면 또 젊은 분도 뭐 분야에서 어떤 것도 좋고, 예, 좋으니까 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불금이니까 불금 되시고 좀 놀 때 또 잘 놀아야 됩니다. 예, 쭈삐쭈삐 빼지 마시고, 예, 뭐 해보세요. 해보실 거 해보시고 몰래라도 해보세요. 예. 제가 거기 그 우리 채널 소개하는 거에 글 좀 다시 이렇게 길게 적어놨는데 그것도 한번 봐주시고, 그렇게 조금, 예, 저는 막 20대 때 막 못 해본 게 너무 많아서 쭈삐쭈삐 떼고 내성적이어가지고 많이 해보십시오. 예. 법적으로 뭐 너무 이렇게 뭐 경찰서 갈 일들만 아니면 한 번씩 해보세요. 그러면 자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잉!